아, 우리 봄이 맘마 먹자. 자, 우리 봄이 이제 기도하고 맘마 먹을게요. 어느 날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. 아멘. 얼른 먹으세요, 우리 봄이 이제. 주님, 우리 봄이 감기도 낫게 해주시고 밥도 잘 먹고 소화도 잘 되고 몸이 자라고 키가 자라듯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자라게 해주세요. 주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<laughs> 얼른 먹어보세요. 자, 왜 안 먹어요? 빵도 있고요. 가지도 있고요. 이것도 있어, 이거. 물 줄게요. 맛있어? 응. 물 한 잔 마시실라오? 응. 오케이, 됐습니다. 잘했습니다. 아, 잘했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얼른 드세요, 이제. 얼른 드세요. 응. 옳지. 응. 맛있잖아. 음.
가지예요, 가지. 가지. 음, 가지야, 맛있다. 음, 냠냠냠. 음, 냠냠냠. 가지. 음, 가지. 아, 냠냠냠. 가지. 냠냠냠. 아이, 맛있다. 가지. 가지. 아이, 맛있어요. 음, 냠냠냠냠. <laughs> 냠, 맛있어요. <laughs> 가지. 가지. 가지, 가지 하네. 가지. 엄마 밖에서 매미 우는 소리가 장난, 장난 아닌데. 괜찮아? 물 줘? 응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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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 하, 잘했습니다. 네, 오케이, 되셨고요. 자, 이제 드셔보십시오. 자, 이제 밥도 드시고요. 밥 먹어봐. 밥 맛있잖아. 응, 아니면 이거 먹어. 음. 가지, 가지. 아이, 맛있어요. 아이, 맛있어요. 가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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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이거 봐봐. 엄마 이거 봐봐. 음, 맛있다. 음, 맛있다. 음. 엄마 주세요. 엄마 같이 먹을게요. 음, 음, 맛있다. 음. 음. 아. 왜? 왜 이렇게 안 먹어? 바나나, 이거 바나나 빵이라도 먹든가, 이거. 뭐야, 왜 이렇게 안 먹어, 김봄? 김봄, 뭐야, 왜 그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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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나 빵.
맛있죠, 바나나빵? 그렇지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우리 봄이 너무 잘 먹어요. 우리 봄 최고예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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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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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 엄마도 주는 거예요? 아이 최고, 우리 봄이 최고. 아이 최고, 아이 최고. 으아. 응, 얼른 먹어봐. 음, 맛있다. 얼른 먹어보세요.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아주 훌륭하구만. 아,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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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훌륭해요.
엄마,
어, 엄마 맞아요, 엄마.
엄마,
맘마, 엄마, 엄마, 맘마. 우리 봄이 얼른 먹어. 얼른 먹어요. 얼른 먹으세요. 알겠죠? 응. <laughs> 얼른 먹어. 맛있지? 엄마가 이거 밥에를 이렇게 하고 김에다 싸가지고 이렇게 했어. 아. 이제, 이제, 이제. 아. 그렇지. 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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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. 암, 냠, 냠, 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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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. 음, 맞아, 맞아. 어, 머리카락. 어, 노노노노노노노. 머리 만지지 마세요. 머리 만지지 마세요. 머리에 밥 묻어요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자, 이거 먹어봐. 응. 배가 안 고파? 얼른 먹으세요.
아, 먹어. 먹어. 왜 안 먹어? 배 안 고파? 이거 엄마 먹는다? 똥 싼다. 응. 먹어, 먹어, 먹어. 먹으라고. 먹어, 먹어, 먹어. 슈레크 몇 장까지 있지? 아, 그거 끝나네. 왜 안 먹을까? 맛있는데. 어, 맛있는데 왜 안 먹을까? 엄마 너무 궁금하네. 그럼 엄마 먹어? 아. 아이, 맛있다. 바나나빵. 아이, 맛있어. 엄마 먹어야 돼. 음, 맛있어. 음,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아이고, 잘해. 맛있어. 아이고, 잘 먹네. 최고, 최고. 먼저 밥에다 김 좀 싸서 먹어야겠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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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잘 먹네. 아유, 잘 먹어. 음. 음, 맛있어. 음. 아, 엄청 맛있는데? 음. 음, 맛있어, 맛있어. 음. 불로 썰어요. 맛있는데? 어, 엄마가 밥 좀 전자레인지 돌릴게. 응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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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아, 다 먹어야겠다. 음, 음. 아유, 잘 먹네. 맛있어, 맛있어, 잘 먹네. 바나나 빵도 먹고 우리 봄이 아주 훌륭해요. 맛있어? 귀여워. 김범 왜 이렇게 귀여워? 우리 범이는 빵도 잘 먹고 밥도 잘 먹고 너무너무 다들 잘 먹네.
엄마도 밥 좀 먹게. 엄마도 밥 좀 데피고 있어요. 음. 됐어, 됐어. 음. 음, 맛있겠다. 엄마도 밥 좀 먹을게요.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아, 뜨거, 뜨거. 아. 우와. 음, 맛있어, 맛있어. 음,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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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맛있다. 만세. 맛있다. 아, 뜨거, 뜨거. 음. 음. 아, 이거 잘 먹네. 음, 맛있다. 음, 봄이도 밥 잘 먹고, 엄마도 김이랑 싸서 밥 잘 먹고. 우리 밥 먹고 반찬 사러 갈까? 응. 음, 맞아, 맞아. 너무 맛있지? 엄마도 밥 먹고 있어. 응. 엄마도 밥 먹는데 밥이 너무 맛있어. 봄이도 맛있지? 아, 음. 음, 맛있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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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음.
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응, 응, 먹어. 응. 짜자. 다 먹었어? 아니, 좀 남았잖아. 맛있다. 음, 진미채가 너무 맛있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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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손잡이를 잡고 먹으면 좋은데. 응. 자, 알았어. 응, 그만, 그만. 음, 이거 먹어, 이제. 응, 밥 먹어. 음. 음. Oh my god, oh my god, 머리카락, oh my god, oh my god. 아이, 잘 먹네. 음, 엄마도 밥 먹지? 응. Oh my god, 머리카락이 무슨 일이야. 응. 응. 봄이 어디 갔어요? 밥 먹을 거야? 음, 어우, 훌륭해. 아주 잘하고 있어. 음. 음, 김봄. <laughs> 뭐해? 응? 응? 응.
음. 우리 봄 최고. 우리 봄 최고. 음, 밥 잘 먹네. 음. 다 먹었어? 다 먹었어요? 응? 봄이야, 다 먹었어? 그럼 다 안 먹을 거야? 응? 응. <laughs> 귀여워. 밥, 밥, 밥. 이거는 엄마 밥. 이건 엄마 밥. 맛있지? 아, 잘 먹네. 응. 다 먹었어? 응. 다 먹었어? 응, 알았어, 알았어. 다 먹었다. 응. 그러니까. 음, 맛있다.
응, 다 먹었어? 응. 응. 그만, 그만. 다 먹었어요? 알았어, 알았어. 끝. 잘 먹었습니다. 하이파이브! 예!